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한양여자대학교 스퀘어 갤러리에 왔습니다. 여기에는 미술사학자 고종희교수 아카이브전 발로 뛰고 가슴으로 쓰다. 우리 마침 고종희 선생님이 여기 전시장에 나와 계셔서요. 고종희 선생님을 만났습니다. 우리 고종희 선생님은 우리나라 이탈리아 르네상스 미술사학자 최고의 전문가로서 그동안에 저서를 20여 권을 냈습니다. 근데 마침 선생님이 이 아카이브를 가지고 전시를 한다고 해서 제가 왔는데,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이번 전시 의의라고 할까요? 굉장히 와서 둘러보니까 선생님의 저서라든지 저 이탈리아에 선생님이 여행했던 그 지역을 한국 사람이 저도 한국에 있으면서도 곳곳을 못 가봤는데 정말 이탈리아 곳곳을 한국 이상으로 이렇게 다 이렇게 스쳐가고 찾아갔던 이런 것들이 지도에 다 나와 있는데요. 선생님 <laughs> 한 말씀 해주세요.
<laughs> 네. 제가 그 전시 제목을 발로 뛰고 가슴으로 쓰다라고 했는데요.
네. 네네.
제가 보니까 그동안 주로 한 일이 글을 쓰는 일이고 책을 내는 일이었더라고요.
네네.
근데 그 책을 그냥 내는 게 아니라 꼭 이탈리아 현장에, 미술사 현장에 가서 본 것을 그거를 이제 체험하고 느끼고 한 것을 자료를 또 정리해서 책을 낸 것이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뭐 이론을 쓴 게 아니라 제가 보고 느낀 것을 썼다는 점에서 그냥 가슴으로 썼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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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네, 네.
이번 전시는 이제 그렇게 책이 만들어진 과정에 현장을 보여주는 이렇게 사진들도 일단 보여주고, 그 다음에 이제 이런 현장을 중심으로 해서 제가 글을 마침 이제 또 이렇게 연필로 다 쓰고 펜으로 써서 그런 그 manuscript 필기가 되면 그게 책으로 나오는 과정 같은 것도 보여줬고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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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다음에 이제 책이 한번 나오고 나면은 이렇게 언론에서 신문이나 방송이나 이런 데서 보도를 많이 해주시니까 그게 또 독자한테 전달이 되고, 그래서 그런 과정을 이제 그렇게 신문이나 이런 것들도 수집해 놓은 것을 같이 전시를 했고요.
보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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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다음에 한쪽 벽에는 저쪽 벽에는 제가 문화일보와 그 가톨릭 신문에 연재했던 거 각각 1년씩 연재했던 그 신문을 설치미술 방법으로 이렇게 재밌게 그 벽에다가 붙였는데, 그 보면은 책이 한 권씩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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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